자, 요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두 2차식 FG에 대해서 요게 성립한다라고 써있네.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항등식인 거죠.
네.
그럼 뭐 당연히 하셨겠지만 그러면 뭐 숫자 하나 대입해볼까? 뭐랑 뭐 대입할까요?
1, 0,
그쵸. x에다가 1 한번 대입해보시면 암산할게요. 자, 1 넣어보시면 아마 g1이 0이다 라고 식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쵸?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x에다가 2 한번 넣어보시면요. 이번엔 반대로 f2가 0이다 라고 식이 나오시나요? 그리고 위에 있는 이제 이 문장을 당연히 보고 왔을 거니까 이제는 아시겠죠? 식을 많이 준비할 건데 요게 나왔다는 말은 식을 약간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만들어 볼게요. 요게 된다는 말은 gx가 뭔지 몰라도 얘를 인수로 가린다고 볼 수 있겠네.
네.
그리고 뒤에도 1차식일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인 거니까 요런 식으로 쓸 수 있나요? 이제 이 행위 아마 많이 해봤을 거고 이게 사실 되게 많이 하는 작업입니다. 마찬가지. 자, 요거란 말은 fx는 x 빼기 2에다가 x 플러스 b 꼴인 거 맞아요?
네.
A 쓰면 안 돼요. 다른 문자로. 근데 여기까지 또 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올라갔더니 요 조건 보이세요? 요 조건이 나왔다는 말은 B값 주겠다는 거죠.
네.
요 식에 대입하시면 상상해볼까? B값 나왔습니다. B값 나왔죠. 자, 이 문제는 G를 구하는 문제라 A까지 구해야 끝납니다. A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라는 거지. 사실 A를 구하려면 G에 관한 조건이 하나 더 필요하죠. G에 관한 조건이. 여기서 이제 선택지가 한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첫 번째는요. 자, B값 나왔잖아. 자, B값 나왔는데 F 완성됐죠?
네.
요 상태에서 요 두 식을 여기다 그냥 대입을 해버립니다. F자리, G자리에. 그리고 너가 배운 것 중에 계수 비교를 해서 이제 나머지 A도 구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풀이고요. 두 번째 풀이는 어쩌면 일종의 수치 대입법 같은 건데 저희가 방금 이거 두 개 대입했잖아. 이거 두 개 말고 아무거나 좀 쉬운 걸로 한 개를 더 대입해 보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x에다가 0을 한번 대입해 보는 거예요. 0을 대입하게 되면 f-0은 마이너스 2g0 맞나요? 상상해 보시면 f가 나왔잖아. F가 완성되었기 때문에 이거 저희 구할 수 있는 거죠. 얘가 나오게 되면 요 G0을 통해서 저 나머지 A도 구할 수가 있다. 요렇게 흘러가시면 수치 대입법이 돼요. 네. 항상 항등식 풀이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기억하면 돼요. 괜찮아? 근데 혹시 어디가 안 됐어요? 한번 체크하자면.
해보세요. 이 정도는 죄송하지만 따라갈 수 있어요. 언제 나와도. 언제 나와도. 여러분, 제가 이제 학생들마다 이런 말을 하는 거는 이제 그 눈높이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야. 뭐 팩트는 그렇다는 거죠. 주연이 고민해보고 힌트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힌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